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토목달 리딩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저는 김정훈입니다. 여기는 은평중학교고요. 자, 지금 이제 아홉 시가 조금 넘었는데요. 음, 뒤에 눈 보이시죠? 네, 눈도 오고 나름대로 운치는 있지만 또 오늘은 또 치열하게 또 토익 시험이 있는 날입니다. 지금 저도 지금 입실 바로 직전인데요. 자, 여러분들 모두 그 이 눈을 뚫고 시험을 보러 오셨으니까 시험들 잘 치르시기 바라고, 저도 자 오늘 시험 잘 치르고 그리고 알찬 총평을 통해서 여러분들 다시 만나는 것으로 어, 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모두들 시험 잘 치르시고요. 잠시 후에 다시 봬요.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일월 십삼 일 일월달 토익 특별시험이 지금 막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모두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어, 오늘은 일단 뭐 시험에 대해서 평가를 하기 전에 한두 가지 정도 좀 전달을 좀 드리면, 교실의 결시율이 굉장히 높았던 점이 눈에 띄었어요. 아마도 오늘 지금 그 눈이 오고 날씨가 추운 것이 좀 영향이 좀 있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살짝 들던데요. 자, 그리고 개인적으로는요, 너무 추웠어요. 제가 그 교실에 에, 문을 열자마자 있는 오른쪽 분단의 맨 뒷자리에서 시험을 봤는데 바람이 솔솔솔솔 들어와서 그런지 너무 추워가지고 오늘 달달달달 떨면서 어, 개인적으로 좀 시험을 좀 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본격적으로 오늘 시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까요? 자, 오늘 시험은 그 전반적으로 뭐 별표로 드리자면 어, 지난달 정기 시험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가 쉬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섯 개 기준으로 해서 세 개 반 정도 여러분들 드리고 싶고요. 파트 파이브하고 식스는 대단히 평이했고, 평이했고 대신에 세븐은 좀 어려웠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파트 파이브부터 여러분께 좀 전달을 좀 해드리면요. 파트 파이브는 전체적으로 어, 대단히 쉬운 난이도였다. 이렇게 쉬운 시험도 어, 최근에는 좀 보기 힘들지 않았는가 싶을 정도로 파트 파이브는 굉장히 쉬웠던 것 같아요. 어, 품사 및 어형의 문제는 총 일곱 개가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어휘 문제가 좀 많이 출제돼서 이번에 열일곱 개, 그리고 이제 어법 문제가 한 여섯 개 해서 총 삼십 문항이 구성이 되었는데 어, 모두 다 대단히 평이했습니다. 세 영역 모두 특별했던 게 좀 없었는데요. 뭐 그나마 그 중에서 좀 난이도가 좀 높은 문제를 좀 꼽아달라라고 하면 이십칠 번이었나요? 이십팔 번이었나? 거기에 보면 이제 그 whoever가 나왔었죠. 그러니까 복합관계사 anyone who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whoever가 하나 출제됐었는데 그 부분이 아, 조금 기본 개념이 약한 학생들에게 있어서는 좀 어렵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좀 살짝 해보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삼십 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문제 자체가 어렵진 않았지만 선택지가 아, 조금 특이했죠. 그렇죠? 보통 한 단어나 하나의 의미를 가지는 구가 출제가 되는데 이번에는 continue와 자, to와 그 다음에 see 혹은 be seen 이렇게 구성된 선택지가 좀 나왔어요.
다만 그렇게 이제 출제는 되었지만 넷 다 다 동사였기 때문에 수태 시제를 따지고 여러분들 따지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답을 낼 수 있는 그런 수준의 문제여서 그것도 뭐 어렵지는 않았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파트 식스로 넘어가고요. 파트 식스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굉장히 좀 평이했어요. 음, 어, 이메일하고 레터 두 개가 이제 출제가 되었고, 그 다음에 기사가 하나 이제 나왔는데, 뭐 기사가 이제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이메일, 이메일과 편지가 이제 두 개가 나왔었기 때문에 어, 다른 때보다는 조금 더 문제 풀기가 좀 쉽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지문은 튜토리얼이었죠. 자, 전반적으로 문제 구성은 이제 어떻게 돼 있었냐면 빈칸 추론이 네 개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품사 및 어형을 묻는 문제가 한 네 개 정도 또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총 여덟 개고요. 그 다음에 어법 문제는 이번에는 두 개만 출제된 것으로 기억합니다. 하나는 수일치 문제였고 하나는 시제 문제로 자, 기억이 나는데요. 어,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잘 푸실 수 있는 그런 수준이었다라고 생각돼요. 어, 유일하게 파트 식스에서 좀 어려웠다 싶은 것은 첫 번째 지문에서 빈칸 추론의 선택지 두 개가 좀 혼돈스러웠던 것. 아, 학생들이 아마 좀 혼돈스러워하지 않았을까 싶은 그런 선택지 두 개가 나왔던 것이 있었고요. 나머지는 대단히 평이했다, 이렇게 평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파트 세븐인데요. 파트 세븐도 어, single passage하고 double passages. 그러니까는 이중 지문을 풀 때까지만 해도 텍스트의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 이번 시험은 굉장히 전반적으로 쉬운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풀었는데요. 그 뒤쪽으로 가면서 triple passages의 에, 그 압도적인 그런 텍스트량에 굉장히 좀 놀랐습니다. 이번에 triple passages가 굉장히 지문의 길이가 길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쩌면 시간 배분에도 조금은 좀 어려움을 겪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옆에 시험 치르는 친구들을 보니까 막 쩔쩔쩔쩔 매면서 어, 문제를 좀 풀고 있던데, 자, 그 지문의 난이도가 대단히 어려웠다라고는 볼 수는 없지만 이번 시험도 역시 텍스트의 양이 엄청나게 많아서 어, 파트 세븐은 좀 어려웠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구성상의 특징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동의어는 두 개 나왔던 것으로 저는 기억을 하고요. 그리고 어, 그 문장 삽입도 두 문제가 이제 출제가 됐기 때문에 기존의 뭐 이건 스타일이 그대로 지켜졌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정도로 해서 오늘 시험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제가 느낀 점들을 여러분께 좀 전달을 좀 해드려 드렸고요. 여러분들 모두 다 이제 시험을 좀 잘 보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뭐 곁가지로 이제 덧붙이자면 오늘 시험에서도 평상시에 제가 굉장히 강조했던 것들이 여러 개가 눈에 보여서 시험 보면서 아싸 아싸 하면서 저는 이제 시험 봤는데 클리어라고 하는 단어의 품사에 대해서 제가 맨날 강조하잖아요. 형용사도 되고 동사도 된다. 그래서 it is 다음에 cleared가 답냐 클리어가 답냐 라는 문제에서도 여러분들이 품사 혼돈 없이 잘 푸셨을 것 같고요. 또 observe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도 매번 강조드리잖아요. 동의어 문제로 출제가 됐습니다, 이번에.
자, 그래서 observe는 준수하다의 뜻이 있죠. 관찰하다의 뜻만 알고 있으면 안 된다고 누누이 강조했잖아요. 이런 것들이 그냥 눈에 쏙쏙 들어오게 좀 출제가 돼서 기분이 좋았는데 여러분들도 자, 시험을 잘 치르셔서 기분이 좋았기를 자, 바라고요. 다음 달에는 더더욱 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또 한 달 최선을 또 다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다음 달이 아니라 이번 달 말이군요. 자, 여튼 여러분들 시험 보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올 한 해 모든 일 다 잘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오늘의 총평은 여기서 마무리 짓죠. 수고하셨어요.